김 감독 때도 못 해본 마킹을.
마킹이요? 아니, 그 마킹도 안 해왔단 말이에요? <laughs> 어?
마킹 안 해요.
저희 원주 DB프로미 농구단은 저희 원주 DB프로미 농구단은 연세대학교 이유진.
아니, 너무 많이 빼놔가지고 막 다섯 명씩 뽑는지 알고 있는 거 아니에요?
아니, 애들이 사이즈가 다양하니까 여러 사이즈를 넣고.
이제 옛날에 이천 년대 드래프트 뽑힐 때 모자 누가 넉넉하게 안 해줘가지고 걸쳤잖아. 이게 유니폼 작은 거 줘가지고 꼈잖아. 어? 언제적이야. 이십삼 년 전. 야, 진짜 오래됐다.
김 감독 때도 못 해본 마킹을.
마킹이요? 아, 아, 아.
두 명, 두 명 거예요.
김 감독 때는 그냥 현장에서 바로
그때는 그날 뽑고
아, 그죠.
부르는 거니까 뭐 마킹을 해올 수가 없지.
아니, 그 마킹도 안 해왔단 말이에요? <laughs> 어?
마킹 안 해왔지.
원주, 원주 DB프로미 농구단 감독.
네, 김진현 선수가 많은 동료들의 박수를 받으면서 나오고 있고요.
원주 DB프로미 농구단은 연세대학교 이유진.
이 순위 구단이죠. 원주 디비의 지명 순서로 넘어가겠습니다. 발표해 주시죠.
저희 원주 DB프로미 농구단은 연세대학교 이유진.
네, 연세대학교 이유진 선수가 이 순위의 영예를 안았습니다. 연세대학교 이유진 선수 일 라운드 이 순위로 원주 디비의 선수가 되었습니다. 네, 사진 촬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는 더 이상 잠재력을 가지고만 있는 선수가 아닌 잠재력을 천천히 터트려 나가는 그런 선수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말씀 감사합니다. 역시나 이유진 선수도 농구공에 사인을 해주시고요.
키가 엄청 크다. 나 깜짝 놀랐어. 거의 비슷해.
저 사인볼은 어, 해당 구단의 신인 선수들이 팬분들께 저희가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성 터지듯이 터트려줘야지.
어, 제가 마이크를 여기 이 앞에 서는 순간 그냥.
아, 좀 위험한데?
다 지웠어요.
얘만 지나면 좀 될 것 같은데?
제발 딴 애 뽑아라. 송재환.
고양 소노 스카이거너스는 한양대학교 신채원.
네,
하나만 지나면 돼, 하나만.
한, 한 번만, 한 번만 넘기면 될 것 같아.
하나만, 하나만 지나면, 하나만 지나면 돼. 제발 하나만 넘어가. 하나만 지나가.
저희 구단 케이씨씨는 연세대학교 강태현.
어.
네, 연세대학 선수가
중앙대야?
네, 중앙대.
지명을 받게 됐습니다.
고용고 나왔어요.
중앙대학교?
저희 원주 DB프로미 농구단은 중앙대학교 김휴범. 저희 원주 DB프로미 농구단은 중앙대학교 김휴범.
중앙대학교의 김휴범 선수를 호명하셨습니다. 네, 사진 촬영도 이어가겠습니다.
프로에 가서 앞순위에 뽑힌 가드 친구들보다 제 가치가 더 높다는 걸 코트에서 증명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삼 라운드는 너 누구라냐?
저를 이 자리에 설 수 있게 해주신 하성희 선생님, 기사 선생님, 대한 선생님.
송재환?
네, 지명 의사가 없다라고 말씀을 해주셨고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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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그리고 이어서 세 번 삼 순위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니라고요? 기다려달라는 뜻이었어요? 아, 제가 잘못 이해했습니다. 여러분 놀라게 해드려 죄송합니다. 조금 이렇게 하셔서 저는 아니라는 줄 알고, 네, 미안합니다. 죄송합니다. 진심으로 사과드리겠습니다. 네. 자, 삼 라운드 지명입니다. 어떤 선수의 이름을 호명하실지요?
단국대 송재환, 송재환.
네, 단국대학교의 송재환 선수의 이름을 부르셨습니다. 단국대학교 송재환 선수입니다. 네, 송재환 선수 진심으로 축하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뽑아주신 DB프로미 구단, 구단께 제가 정말 이 은혜를 잊지 않고 항상 열심히 해서 팀에 꼭 보탬이 되는 선수로 보답하겠습니다. 정말 너무 감사합니다.
네, 이천이십오 년 KBL 신인 선수 드래프트 모든 선수.
어, 일단 저희가 이십삼 년 만에 어, 이 순위를 뽑게 돼서 정말 기쁘게 생각하고 있고, 어, 그리고 이유진 같은 훌륭한 선수를 또 저희 원주 팬분들이 또 보게 돼서 어, 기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 선수가 어, 성장할 수 있는 모습들을 어, 팬분들께서 많이 지켜봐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 세 번째 뽑힌 선수들도 워낙 훌륭한 선수들이기 때문에 팀에서 어, 성장을 잘하는 그런 모습들을 팬분들께서 많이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프로 무대는 어, 만만치 않은 곳이기 때문에 어, 단단한 마음을 가지고 또 어, 그렇다고 무서워하지도 말고 자신감 있는 플레이로 어, 자기의 모습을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
그 두 팀의 촬영 앞에 나가야 되는데 드래프트
어, 유진아, 축하하고 고생 많았다. 그동안 가서 팀에 큰 힘이 될 수 있는 선수가 돼줘서 고맙다.
안녕하세요. 저는 연세대학교에 재학 중인 이유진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윈디 여러분. 저는 중앙대학교 졸업 예정인 김휴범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윈디 여러분. 단국대학교 졸업 예정인 송재환입니다.
어, 이렇게 명문 구단에 입단하게 돼가지고 너무 영광이고요. 앞으로 좋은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디비라는 구단에 입단하게 돼서 정말 영광이고 팀에 좀 조금이라도 보탬이 될 수 있는 선수로 성장하겠습니다.
저는 DB프로미 정말 너무 가고 싶었고 이렇게 김주성 감독님과 구단 관계자분들께서 이렇게 지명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좋습니다.
아, 저 재환이랑은 조금 있는데
저도 휴범이랑은 좀
접전이 없어가지고 열심히 형들 따라다니면서 배우고 도와드리고 하면서 최대한 노력하겠습니다. 저는 선배님인 이정현 선배님 보고 싶었습니다. KBL 레전드 중 한 분이시니까 너무 뵙고 싶었습니다.
저도 인웅이 형이 제일 보고 싶, 싶었는데 또 이렇게 볼 수 있어서 정말 좋, 좋- 기분 좋습니다.
우리 휴범이, 휴범아 DBTV 인사 한번 해라.
좋은 팀이라고 항상 말해주고 있습니다. 네.
전 주장 이정현 선배님 뵙고 싶습니다. 어, 일단 농구를 너무 잘하시고 그리고 대선배님이시니까.
어, 일단 활동량이 넓다 보니까 코트에서 되게 많이 돌아다녀가지고 눈에 띄게 돌아다니겠습니다.
가드로서 어, 선수들의 그 찬스를 만들어줄 수 있는 능력이 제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전 항상 경기 때 좀 투지 있고 좀 근성 있게 뛰는 모습이랑 좀 슛이 장점인 것 같습니다. 전 시키는 건 뭐든지 할 수 있습니다. 네.
저도 같이 하겠습니다.
전 춤은 해보겠습니다. 네. 윈디 여러분, 어, 앞으로 <laughs> 좋은 모습 많이 보여드릴 테니까 응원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윈디 여러분, 저도 빨리 원주에 가서 팬분들 만나 뵙고 싶고 코트에서 열심히 해서 꼭 팀에 도움되는 선수가 될 수 있도록 성장하겠습니다.
윈디 여러분 안녕하세요. 일단 이 팀에 오게 돼서 너무 영광이고 빨리 팬분들 뵙고 이렇게 팀에 도움이 되고 싶습니다.
촬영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보배형!
축하한다.
예, 형.
김유진. 안녕하세요 여러분. 드래프트 생중계로 보고 저녁 먹고 있었어요. 유진이 뭐 이미 예상하고 있었기 때문에 빨리 왔으면 좋겠습니다.
어, 보배형은 일단 츤데레입니다. 관심 없는 척 하면서도 은근슬쩍 잘해주고.
유진이요? 열심히 하고 말 잘 듣고 일단 아이스박스부터. <laughs> 아 맞다, 휴범이랑 재환이랑 친구거든요. 안녕.
아, 선배님 잘 부탁드립니다.
축하해요. 축하드립니다. 예. 아이, 선배님이라고 해. 장난이고요. <laughs> 장난이고요. 휴범이는 일단 네, 포인트 가드로서 정말 팀에 많은 도움을 줄 수 있는 선수고요. 이렇게 하는 거 맞나요?
너무 노잼이네요.
<laughs>
네, 들어가세요.
네, 안녕히 계세요.
아.